뒤에 <laughs> 저 날아다니는 거 저거 뭐냐? 갈대를 흔들어. 흔들었다, 흔들었다. 갈대로 얘를 간지럽혀. 그렇지. 간지럽혀, 이렇게. 간지럽히면은 재채기를 하면서, 이거 뭐라 그러지? 쟁이? 괭이? 괭이는 아니고 뭐 농사할 때 쓰는 연장이 나왔네요. 뭔가를 퍼가지고 저 위쪽으로 옮겼어요. 그러면은 얘네가 밥 먹으러 오네. 이때 뭐야 이거? 아, <laughs> 이게 듀공이에요? 얘네 뭐 날아다니는 듀공이야? 얘네 이름이 듀공이래요. 아, 이게 택시가 그냥 바람으로 가는 게 아니고 가스 택시네. 얘네한테서 <laughs> 가스 모아야 돼. 보시면 방금 가스 한번 모았죠? 또 불러줍니다. 좋다고 또 먹으러 와요. 이때 모아 모아. 어디 갔어? 아, 이거 또 어디 갔어? 이 정도 하면 되나? 내가 너무 뽑았나? 그렇지. 아, 네! 아, 저거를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는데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 다시 와. 아, 이거를 계속 못 먹네. 천연 택시. 천연가스 모아줍니다. 모아, 모아. 그렇지. 오, 모았어, 모았어. 한 번이면 돼? 한 번 더 해야 돼? 아닌가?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스 모아서. 얘 두 번째는, 아, 뒤편이었어. 앞쪽으로 갑니다. 아, 뒤네? 아, 뭐야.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좋아, 좋아. 좋아, 모아줍니다. 아, 두 번으로 되는 게 아니야? 한 번 더. 뭐야? 아, 앞이네?
모르는 행성에. 좋아. 이 정도면 됐겠지. 됐네요. 네, 가줍니다. 이제 납치된 강아지를 구하고 집에 가는 동안에 연료가 떨어져가지고 모르는 행성에 불시착했는데 다행히도 택시가 있네요. 이 풍선을 여기다 달아줍니다. 이제 그리고 얘를 펴가지고, 뭐야. 아니, 이런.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니고, 이게 왜 연결이 안 돼? 아저씨. 근데 이게 얼마나 힘들게 가스를 모아왔는데, 뭐 어딜 가네 또? 배로 가네요? 택시. 응, 갔어. 와서 끝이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다시 해볼까요? 이 배가 기울어야지 저기 닿겠는데? 이제 연결되겠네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우선 다시 <laughs> 듀공 가스 모으러 가야 돼. 이 뭐야. 다시. 이제 쉽게 하겠죠? 다시 산을 오릅니다. 올라가죠. 이 게임이, 이 개발사가 스타일도 좋고 다 좋아요. 그런데 약간 좀 사람 화나게 하는 <laughs> 부분이 있어. 없지 않아. 듀공 불러주죠. 자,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보고 줄을 주고 한 번 더. 은근 난이도 있는데? 가운데에서 이제 대기 타고 있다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, 왼쪽인지 오른쪽인지, 이쪽 맞네요.
아, 잠깐만. 풍선. 아, <laughs> 잠깐만. 나 풍선 안 가져왔어. 정신 똑바로 차리고, 응. 산으로 갑니다. 이런, 이런. 답답. 아, 풍선부터 연결하고. 풍선 연결. 근데 이거 누가 설명 안 해주면 모르지 않아요? 다시 또 시도해볼게요. 오른쪽, 왼쪽. 듀공 날아오죠? 가운데? 가운데, 가운데. 가스 한번. 왜 안 돼, 저거? 미리 모아놔야 돼? 타이밍을 아직 잘 모르겠어. 한번 모았죠? 아, 다행이다. 밥 다시 퍼. 가운데, 가운데. 아, 이 타이밍 아니야, 이게? 아, 나 지금 화날라 그래. 그래, 그렇지. 타이밍, 들어온 건가? 지금 들어왔어요? 안 들어왔죠? 안 들어왔나? 아우, 왜 안 되는 거야. <laughs> 죄송해요. 다시 오른쪽. 빨아들여! 아, 왜 안 되지? 이번이 아니야? 아, 나 얄미워, 이거 듀공 이거. 다시. 왜 오른쪽 아니, 아! 야, 예! 다시, 가운데. 왼쪽, 왼쪽, 왼쪽. 빨아들여! 아, 아니야? 이 타이밍이 아니야? 왜 아니야? 아, 나 미치겠네. 아, 방구 모아야 되는데. 다시 한번. 타이밍 더, 아, 안 눌려졌어, 지금. 됐다, 됐다. 아, 이게 위로 붙으면 그때 누르는 거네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미리 누르는 게 아니고, 타이밍이 필요가 없네. 그냥 위치에 맞춰서 파이프를 대고 풍선이 올라오면, 빨아들이면 돼. 이렇게 붙으면 그때 빨아들이면 돼. 아, 몰랐네. 가져가자, 풍선. 빨리 가져와, 빨리. 다 찼잖아, 빨리. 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, 바쁘니까 지금. 아, 내려가, 내려가. 내려간 다음에 찾는 거야? 뭐야?
풍선 주고, 빨리빨리. 지금 급해. 지금 조급해, 지금. 방구만 모으다가 지금 한 20분 날린 것 같아. 빨리빨리. 빨리, 아, 이런 지루한 연출. 아, 다음 작에서는 이제 다 개선이 됐었는데, 우선, 풍선을 먼저 달아. 풍선 달고, 우주선으로 택시로 가줍니다. 저 가스를 주입할 수 있도록 택시의 위치를 좀 낮춰줘. 낮춰줬죠? 당겨. 당긴 다음에, 깍! 당긴 다음에, 피면은, 아, 나, <laughs> 어! 어! 왜 지금 나와? 아, 왜 지금 나와? <laughs> 세 번째 때. 아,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, 이게? <laughs> 이게 말이 돼? 이건 뭐라고 해야 돼? 풍선 또 걸어서 가지러 갈 거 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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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비비고 막 눈을 떴는데도 아직도 가지러 가고 있어. 아, 빨리 올라와, 빨리. 산으로 올라가. 빨리 산으로 올라가. 그냥 바로 올라가, 빨리, 바로. <laughs> 아, 나 이거. 주입구가 원래 이렇게 당기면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까워. 아, 그래. 방구도 아깝고, 지금. 시간도 아깝고. 다시 와, 듀공 빨리. 방구 모으는 건 일도 아니야. 가운데로 와, 가운데. 여기 끝일 줄 알았고. 받아주죠? 받아주고. 풍선 연결 안 했어. 풍선 연결해줍니다. 내려옵니다. 내려오는데 또 기다려야 되죠? 지켜봅니다. 이 하얀색 이 쫄쫄이를 입고 있는 이 외계인이 처음엔 사랑스러웠어. 근데 지금은 이제 아니야. <laughs> 바보 같아. 어? 급해서 말하다가 못 넣었어. <laughs> 아니, 이게 급해서 그런 건 알겠지만 연료를 다 안 채우고 어떡해. 응? 우주에서 생명인데 그 연료를 안 챙기고 날아다니다가 이렇게 불시착하나. 아, 두 번 남았죠? 금방 갈게요. 괜찮아, 괜찮아. 저거 이제 금방 넣어요. 어딨어? 그렇지. 기다렸다가 그러면 바로 빨리 빨리 바로 다음 듀공 들어오세요. 3번 듀공. 어느 쪽으로? 가운데? 아, 좋아. 좋죠. 풍선 바로 들어. 빨리 뛰어가. 빨리 빨리 빨리. 갑니다. 저 왼쪽에 보시면은 내려오고 있어요. 눈에 보여요. 다 왔죠? 자, 이제 연결을 하고 택시로 뛰어들죠. 이제 저 가스질을 함부로 안 하려고 우선은 택시 높이를 낮춰줍니다. 낮춰. 그치? 이렇게 열어, 열어, 연 다음에 가스를 눌러야 돼. 어떻게 해야 되나? 타이밍을 모르겠네. 가스를 먼저 주입해야 되나? 그쵸? 그래야 될 것 같죠? 가스를 주입해보자. 가스 먼저 주입해. 그렇지? 가스 먼저 주입하고, 요 안에, 이 탱크 안에 가스가 들어있겠죠? 그럼 다시 차분하게 택시 가라앉혀주고, 펴! 펴, 펴, 펴. 그렇지. 아, 됐어. <laughs> 됐어. 아저씨 됐어요. 아저씨 가자. 그렇지. 내가 기름까지 다 채워줬잖아. 아저씨 빨리요. 급해. 어딜 가는지 모르겠지만 가자. 오, 방구 3번밖에 안 모았는데 차가 움직이네? 갑니다. 우리 집으로 가나? 완전 기쁘다. 게임 이대로 엔딩되면 어쩌지? 느낌이 안 좋은데? 집으로 왔죠? 예상은 했지만 집으로 왔어요, 지금. 이제 강아지 이제 악당들로부터 구해서 얘 뭐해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주인공 뭐야? 불쇼 보여주는데? 야, 이거 엔딩각인데? <laughs> 응? <gasps> 세상에. 세상에.